쉽게 말하면 빌보드 영향력의 30%를 쥐고 흔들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다른 가수들이 이제 안 따라 들어올까요?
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중입니다. 자, 빅히트가 이번에 대형 빅딜을 하나 터트렸습니다. 아, 이젠 빅히트가 아니라 하이브라고 불러야겠네요. 예전에 제가 하이브가 네이버 YG를 붙여서 위버스를 키우려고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었잖아요. 하이브는 위버스를 아이돌계의 넷플릭스 같이 만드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다라면서 네이버 YG랑 합작을 하는 건 네이버의 라이브 서비스를 위버스에 이식하고 너무 방탄 one tool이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위버스에 블랙핑크 같은 월크를 더 붙여 넣으면서 K-팝을 보고 싶으면 위버스를 써야 한다, 뭐 이런 이미지를 세계에 인식을 시키기 위해서다 라면서 영상을 만들었었잖아요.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K-팝 그룹이 방탄하고 블랙핑크니까요. 이런 작업들을 착착 진행해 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2, 3년 뒤에 위버스에서 아리아나 그란데, 테일러 스위프트 이런 사람들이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했었는데 제 예상보다 이게 더 훨씬 빨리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3년 뒤에 위버스에 아리아나 그란데, 테일러 스위프트, 빌리 아일리시가 들어온다?
보통은 세상 돌아가는 게 예측보다 조금 느린 경우가 많은데 진짜 엔터판의 속도는 예측으로 쫓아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이브가 이번에 월드 클래스를 더 당겨옵니다. 심지어 한국 K-팝 그룹이 아니라 아리아나 그란데와 저스틴 비버를 데리고 와요. 하이브가 1조 원을 투자해서 아리아나와 저스틴이 있는 SB 프로젝트 자체를 사버렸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 이제 뭐 대형 3사를 다 합쳐도 못 비비는 괴물 기업이 되었다는 건데, 이게 방탄소년단 한 그룹이 해낸 회사라는 게 진짜 얼마나 방탄이 영향력이 있다는 건지 새삼 실감이 되는 사건인 것 같아요. 여튼 오늘 해드릴 이야기는 하이브 소속으로 아리아나 그란데와 저스틴 비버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진짜 뭐 이 정도면 국뽕이 차오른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하이브라는 회사가 노리는 건 K-팝이 아니다. 이젠 그냥 미국 팝 시장에 제대로 도전을 하고 K-팝이라는 장르를 구분을 할 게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 그냥 팝 자체로 인식되게 하려고 하는 작업이 보인다라는 거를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뿅.
일단 이 사건이 왜 대단하냐라는 걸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K-팝이 세계 시장에서 너드 취급을 받을 때 변방의 K-팝 중소 엔터사가 방탄소년단이라는 컨텐츠로 미국 메인스트림에 올라갔고, 거기서도 시스템을 움직이는 주류와 무관하게 팬들의 힘으로 영향력을 키우다가 그걸 토대로 시스템을 움직이는 주류의 일정 지분을 가지게 되었으니까 정말로 이상적인 사업 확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아이돌의 인기라는 건 정말로 유동적인 거라서 방탄의 인기와 단기 이득에만 기대기에는 리스크 자체가 너무 크죠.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나이를 먹으면 지금처럼 활동하기에 체력적으로 부대끼게 될 거고요. 과거에 K-팝이라는 사업이 동북아 시장에서 고만고만하게 사업하는 아이템이라는 이미지가 되게 강했는데 하이브가 미국에서 저렇게 확장을 시켜 놓으면은 적어도 시간이 흘러서 방탄의 영향력이 조금 줄어들게 되더라도 방탄이나 한국 아티스트가 함부로 무시당하지 못할 거라 이겁니다. 거기다가 저기 미세먼지 나라에서 온 찝찝한 자본이 안 묻어 있기 때문에 컨텐츠를 순간적으로 쪽 빨리고 버려질 일도 없는 거고요. 그리고 K-팝 가수들만 있는 기획사가 아니라 이제는 월드 클래스들이 산하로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죠. K-팝 산업의 세계화에 정말 큰 틀을 닦아놨다라고 말해도 정말 손색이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위버스 내에서 아리아나랑 비버가 들어오게 되면 다른 월클 가수들도 하나둘씩 위버스를 콕콕 찔러 볼 겁니다. 이쪽 바닥 사업이라는 게 결국 그런 거거든요. 잘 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이 컨텐츠를 한다 이러면 주변에서 우르르르 따라 들어오는 거거든요. 유튜브가 그렇게 해서 유명해지고 넷플릭스가 그렇게 해서 유명해진 거잖아요. 처음에는 투자금을 사용해서 당겨왔지만 이대로만 쭉쭉 자라준다? 그러면 몇 년 안에 위버스는 해외 탑스타들이 돈을 내고 들어오는 플랫폼이 될 겁니다. 지금만 해도 뭐 빌보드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10명의 가수 중에 3명이 하이브 산하로 들어왔어요. 방탄, 아리아나, 비버. 쉽게 말하면 빌보드 영향력의 30%를 쥐고 흔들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다른 가수들이 이제 안 따라 들어올까요? 2, 3년 뒤에는 분명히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적어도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네요.
뿅.
자, 이렇게 하이브가 이렇게까지 잘 해낼 수 있는 게 누구 덕이냐라고 얘기하면은 여러분들도 다 예상하고 계실 거예요. 네, 당연히 방탄 덕이죠. 아까도 글로벌 가수 랭킹을 잠깐 보여드렸겠지만 지금은 방탄소년단이 빌보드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글로벌 가수 1위입니다. 아이돌 잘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뉴스에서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하니 이제 아, 저 사람들이 뭐 추신수 선수나 류현진 선수처럼 세계 시장에서 탑급으로 비비는 사람들이구나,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빌리 아일리시, 드레이크, 테일러 스위프트보다 더 잘 나가고 있는 게 방탄입니다. 스포츠로 치면은 축구에서는 메시고 농구에서는 르브론 제임스며 야구에서는 마이클 트라웃이라는 거예요. 하이브가 방탄소년단으로 전 세계의 K-팝 이미지를 어떻게 바꿔놨냐면 전 세계 모든 가수, 밴드를 통틀어서 전 세계 모든 스타디움에서 시작과 동시에 전석 매진 투어를 돌 수 있는 가수는 전 세계의 BTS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5년 전만 해도 K-팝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드 취급을 받았습니다. 주류 문화가 아니었고 일본의 아이돌처럼 약간 오타쿠 문화에 가까웠어요. 그런데 서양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마초 문화가 굉장히 강한 동네거든요. 남자들이 K-팝 좋아하면 야, 너 호모냐? 게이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고, 여자들이 K-팝 좋아한다고 하면 너 Asian fetish 있구나 이러면서 다들 주류 취급을 안 해주고 너드 취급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방탄 이후로 그런 이미지가 지금 거의 없어진 상태입니다. 요즘은 미국에서 방탄소년단 모르면 아재 취급을 받아요. 너드 문화가 메인 문화로 변했고 미국에서 춤추는 사람들 중에 우리나라 urban처럼 다양한 장르가 mix된 춤을 추는 걸 LA 스타일이라고 많이 불렀는데 한국식 urban, K-pop 등등을 배우려는 댄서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가끔씩 댄서들이랑 소통하다 보면은 와, 이렇게 한국 문화가 단기간에 빨리 퍼졌다고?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빠른 속도로 K-pop이 메인 문화로 스며들었습니다. 이게 방탄소년단 혼자 다 한 거라고 하면은 조금 건방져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절반 이상의 지분이 방탄에 있는 거는 맞다고 봐요.
뿅.
자, 최근에 미드에서도 방탄소년단이 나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뭐 미국 드라마 더 루키라는 드라마에서 이런 장면이 나와요. 뭐예요? 10대 잡지예요? 방탄소년단 멤버 중에 영혼의 동반자는 당연히 슈가겠죠? 방탄소년단이 뭐야? 오 맙소사. 뭐 이 정도면 말을 다 했다고 봅니다. 미국 10대들 사이에선 방탄소년단은 우리 집 고양이도 알고 옆집 강아지도 알걸? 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로 유명한 그룹이에요. 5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nerd 문화를 메인 문화로 바꿔놨다. 그리고 그 시스템 속에서 이제 오히려 top class 가수들이 들어오고 싶어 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국 돈 묻은 게 하나도 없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제가 뭐 좋아라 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춰서 정말 싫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여튼 조만간에 위버스에서 아리아나와 비버를 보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 하이브라는 회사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어떻게 운영되는지 이런 걸 지켜보는 재미가 앞으로도 정말 쏠쏠할 것 같아요. 뭐 여러분은 이 아리아나 그란데, 저스틴 비버 합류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